각 분야를 대표하는 스타들이 한자리에 모였다.
민요, 가요, 뮤지컬, 트로트, 힙합, 치어리딩 등 화제의 악동 일곱 명과 함께하는데
여루. 비타민 같은 상큼함 애교공주 여섯 살 박예림.
각
음, 작은 것 할래나 일곱 살 전예진입니다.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 그래, 그래, 그래.
안녕하세요. 노래를 사랑하는 애교공주 여섯 살
어떻게 이름 까먹었어?
이름이 뭐예요?
박예림.
어떻게 이름 까먹었어?
아, 노래를 외우면서 이름을 까먹으면 어떡해!
아, 어떻게 이름 까먹었다.
이름이 뭐야, 이름이, 이름이!
박예림 귀여운 깜찍한 예, 박, 박예림입니다.
어? 야, 야, 야.
뿌잉뿌잉.
뭐야, 뭐야. 아.
또 소식인데 거기서 상을 탄 거예요.
어.
인기상을 타가지고 이제 그 트로트가 저한테 어울리다 싶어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음.
그래요?
와.
우리 트로트 공주 여섯 살 예림 양, 우리 승민이 오빠 노래 잘하는 것 같아요?
그래요?
네, 노래도 잘 부르고 멋지고 어, 구십팔 점?
야, 어, 구십팔.
야.
근데 왜 백 점 안 주고 구십팔 점 줬어요?
어.
응? 그 이유는 뭐예요? 아,
거기까진 몰라요.
예, 어, 멋져서요.
멋져서요.
멋져서.
예. 저런
했죠.
예.
오빠랑 결혼하고 싶어요?
네.
예, 알겠습니다.
그래, 알았어요.
네. 알꼬꼬?
너무 이뻐요.
너무 귀여워요.
예, 옆에 어르신이 근엄한 표정으로, 아이고, 기특하네 하고 이렇게 보고,
예.
저기는.
보고 계신데.
아니, 근데 예진이만 봐도 너무 신기한데,
네.
네.
예진이보다 더 어린 공주님이 또 나와
아.
음.
있어요.
자, 여섯 살 박예림 양인데요.
네.
여섯
네.
예.
살 친구만 돼도 정말 방송 스튜디오에 있으면 울고 막 가만히 있질 못하는데 이렇게 지금 예쁜 친구가 누구냐면요.
그쵸. 가만히 못 있어요. 예. 네.
전국 노래자랑에서 인기상을 수상했고요.
아.
아침마당 노래자랑 코너에서도 이 연승을 한 화려한 경력을 가지고 있는 바로 아 정말 트로트 공주입니다.
예.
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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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합니다.
날 사랑하신다.
예림 양.
예, 예.
예림 양?
네.
아이고,
예.
귀여워라.
반가워요.
깜찍해.
우리 예림 양은 전국 노래자랑에 나갔었어요?
예.
네, 예림이가 어느 날 티비를 보고 있는데 사람들 많은 무대에 서고 싶다는 거예요.
예. 예. 네. 음.
제가 아는 곳이 없잖아요.
네.
근데 거기 전국 노래자랑 집 근처에서 예심을 본다고 딱 뜨는
네.
네.
거예요.
어, 그래요.
그래서 바로 예심을 신청했는데 막상 가니까 막 칠백 명 이렇게 오신
네.
그럼요.
아유,
많이 오죠.
거예요.
엄청나죠.
네, 그래서 안 되겠구나 하고 있었는데 예림이가 가서 너무 잘해서
예.
어.
인기상을 받았어요.
그때 무슨 노래 불렀죠?
내 나이가 어때서요?
내 나이가 어때서?
네.
아, 하나, 둘, 셋, 넷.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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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사랑의 나이가 있나, 있나.
어우, 야.
어떻게 여섯 살이 이래?
예.
야, 아니, 오늘 진짜 한순간도 떠는 걸 못 봤어요.
어.
예.
과연 무대에서 어떤 끼를 보여줄지 참 기대가 되는데, 자, 큰 박수를 청해
그래요.
예,
보겠습니다.
야.
기대됩니다.
야, 이거 무슨 춤이야, 이거? 야, 이거 뭔 춤이야?
어, 어떻게 이렇게 잘했냐?
둥지 아니에요, 둥지?
야, 둥지, 양준 씨, 둥지!
야. 예.
너 빈자리!
야, 이게 뭐야, 이거?
너 빈자리
어.
채워주고 싶어.
아이고, 채워야지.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이제 너를 내가 계단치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봐 우리가 있어. 방망하지 마.
아, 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한눈 파지 마.
뭔 춤이에요, 이게?
여기 둥실이 들어. 지금의 라프를 잊어버려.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 넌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 나의 나이잖아. 넌 그냥 가만히 있어.
알았어, 알았어.
다 내가 해줄게.
어, 그래.
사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있지마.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어, 몰랐어.
아픔의 둥지를 들어봐. 이제 넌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해 나 있잖아. 넌 그냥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을게.
다 내가 해줄게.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있지만 우, 우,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 품에 둥지를 들어봐.
야! 와, 천재, 천재!
아, 아, 정말.
우와! 천재야, 천재!
야.
야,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여섯 살짜리가?
아니, 진짜 많은 분들이 쓰러지셨는데, 또 예림 양의 진짜 특기가 뭔지 아세요?
예.
뭐예요?
바로 트로트 선배들 똑같이 흉내내기.
아, 그래요?
예.
누구 흉내를 냅니까?
자, 먼저 여기 멀리 갈 것도 없어요. 여기 트로트 본인이 자칭 트로트 가수라고 하는 조영구 씨 여기 있잖아요.
어?
예림 양, 그거 돼요?
예. 될까요?
제 노래가 돼요? 조영구 노래?
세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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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청춘을 돌려다오. 그 어떤 것도 그 없는 세상 바라지 않을 테니.
예.
와!
그래요.
야, 제 노래를 아무도 모르는데 이 친구가 알고 있어요.
야.
아까 시작하기 전에 가르쳐줬잖아요. 어디 새빨간 거짓말을 합니까?
그러니까, 예.
금방 배우네, 근데.
아이, 부끄러워, 아이, 부끄러워, 아이, 부끄러워.
진짜 금방 배운다.
금방 배워, 어떻게 이렇게.
아니, 그리고 조영구 씨보다 나아요.
예, 예, 예.
예, 어, 세상에.
또, 또 있습니까, 뭐, 노래?
뭐, 식탐송, 뭐,
어, 아니, 또 코미디언
예.
어,
흉내 낸다고. 이국주
아니, 좋아요.
어.
씨? 예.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
아이 좋아라?
어.
그럼 아이 좋아라.
해보세요.
예.
시작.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예쁜 내님 아이 좋아라. 이리 봐도 내 사랑 저리 봐도 내 사랑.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예.
야,
그래요.
야,
어떻게.
어,
네.
아니,
어, 막, 가슴이 막 두근두근거리고.
아니, 꿈이 어떻게 개그맨이에요? 아니, 저기, 저 가수예요, 꿈이.
네, 꿈이요.
가수예요.
가수요.
가수요?
알았어요.
가수구나.
어.
어, 그래요?
예, 예.
아니, 식탐송도 한번 들어봅시다.
뭐, 이국주의
식탐송. 이국주의 식탐송.
이국주 씨, 그거 호로록고 한다면 호로록.
식탁석.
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오른손을 비비고 왼손을 비비면 두 그릇이네.
<laughs> 예. 예, 개울가에, 뭐.
One, two, 예. 올챙이 한 마리 호록 꼬물꼬물 올챙이가 뒷다리를 호록 앞다리를 호록 팔짝팔짝 개구리를 호록 호록.
물, 가, 헐. 앞다리가, 팔딱, 팔딱. <laughs> 예, 개구리 한 마리를 몽땅 잡아먹었어요.
야, 정말 다 주셔요.
어, 아니,
몽땅 잡아먹었습니다.
예.
어떻게, 이
예.
네.
천재 같은 딸을 낳았어요?
네.
예?
아,
네.
그 예림이 데리고 여행을 많이
대단하십니다.
어.
다니는데요. 여행 가면 거기서 이렇게 있었던 일을 자기가 이렇게 집에 와서 그럴싸하게 자기가 좋아하는 노래에 가사를 붙여서 불러요.
예. 음.
뭐, 예를 들면 어떻게?
오늘 너무너무 기분 좋아요.
그래 하려고?
오빠 너무 멋지고 언니들 너무 예뻐요. 그래도 내가 짱이야. 아!
즉석에서 만들어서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기분을 노래로 표현한 거예요. 예.
그래요.
야, 진짜 대단하다.
정말 오늘 어느 악동 하나 놓칠 악동.
네.
깊 아직
예림 양이 뭐 여섯 살인데 벌써 효녀예요?
효녀, 예. 누구한테, 음.
어?
누구 앞에서 노래 불렀어요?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작년에 하늘나라 가셨어요.
음.
병영에 갈 때마다 노래를 불러주시면 힘이 난다고 했어요.
아, 그래요?
엄마가 그러는데 하늘나라에서 제 노래를 다 듣고 계신대요.
맞아요, 맞아요.
좀 미안한데 지금 한 말이 애워서 하는 거예요?
아이고.
아니면 진짜 이렇게, 이렇게 느끼는 대로 하는 거예요?
느낌대로.
다음엔 황가.
이 실력을 보고,
네.
애들 같으면 그냥.
특히 우리 배뱅욱 음. 현,
삼아야 여기서 출 수 있어요.
어.
어, 그래요?
아, 그래요?
이 까탈레나 춤을
네.
어. 예.
혼자 하면은 조금 심심하니까 또 예림 양과 또 예진 양 또
네네.
어.
같이.
춤 만만치 않아요. 셋이 같이
오!
아, 그래, 아마 야!
준비했습니다. 네.
예.
어.
예.
어.
춤추는 작은 까탈레나 나도 모르게 빠져들어가 도도한 까탈레나
예림아, 맞춰서 해! 보면서 해라. 너 혼자면 안 돼! 보면서 해라, 좀.
너무 멋있어 반했어 좀 같은 여자끼리 봐도 참 멋있어 까칠까칠했지만 한 번만 보고파 알고파 함께 춤추고파 랄랄랄라 흔들흔들 손 흔들고 네 목소리 다 쉴 때까지 소리 질러 비밀이
야, 예림아! 이거
어, 요건 하네.
참 잘했어요 백 점 만점 주고파 춤추는 작은 까탈레나 나도 모르게 빠져들어가
예. 아이, 반대로 했잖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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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야! 야! 야!
음.
트로트란?
어이, 야, 야, 그냥.
예. 아, 결국은
아, 영혼 같은 거랍니다.
네, 네, 네.
영혼이다, 소울. 예. 그래요.
어.
우리 예림 양, 예림 양에게 트로트랑
예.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요. 왜요?
음.
아이 좋아라가 너무 좋아요.
예.
아, 좋으니까.
아, 좋을 수밖에
예, 예.
그렇죠. 음악은 정말 좋아서 한다.
없죠. 정말 아이
그러니까, 예.
뭐, 이런 얘기.
좋아라.
그리고 우리 민호, 윤호에게 어떻습니까? 배뱅이 굿이란.
배뱅이 부시라.
<laughs>
<laughs>
그거 보존하면서 동시에 널리 알려야 할.
좋은 무대가 아니었나.
맞아요. 예.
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연휴 마지막 날 많이 웃으셨을 텐데 이 웃음으로 연휴 끝까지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예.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윤정이 언니 노래 뭐 좋아해? 어머나. 조금만 해볼까? 하나, 둘, 셋, 넷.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여자는 어머 갈 데랍니다. 안 돼요. 왜래요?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